합천군이 지난 2일 도시가스사인 주식회사 GASE와 안정적인 도시가스 공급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지난 1일 황매산 철쭉제 행사 중 개최되는 철쭉제례가 성황리에 치러졌습니다. 지난 30일 일본인 개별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운행하는 2019 고토치 셔틀이 합천을 첫 방문했습니다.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을 맞이해 모노레일 무료 시승 이벤트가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서 시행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합천군이 지난 2일 도시가스사인 주식회사 GASE와 안정적인 도시가스 공급 사업 추진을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양측은 도시가스의 적기 공급, 성실 시공 등 세부 내용을 구체화하고 관련 인허가를 비롯한 행정적인 지원을 통해 상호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합천군의 도시가스를 공급할 GASE에서는 올해부터 5년간 5개 구간을 사업비 259억 원으로 소매 배관에 대해 사업을 연차적으로 추진하게 됩니다. 차질 없이 공사가 진행되면 2021년 11월 합천읍 일부 지역에 대해 1차적으로 도시가스가 공급되며 2023년 사업이 마무리되면 합천읍과 주변 일원 4,800여 가구가 수혜를 보게 됩니다. 지난 1일 황매산 철쭉제 행사 중 개최되는 철쭉제례가 성황리에 치러졌습니다. 올해로 23회를 맞이하는 철쭉제례는 초헌관의 문준희 군수, 아헌관의 성만진 군의장, 종헌관의 류재웅 합천경찰서장이 맡았으며 기타 관내 기관 사회단체장이 함께 참석했습니다. 철쭉제례는 자생으로 자라난 철쭉을 감상하기 위해 풀베기와 전정 등 철쭉을 가꾸고 다듬어 오던 중 술과 제물을 준비해 산신제를 지냈던 것에서 유래됐습니다. 철쭉 제례가 펼쳐진 지난 1일 합천 황토항우를 찾아라, 머그컵 만들기 등 다채로운 행사도 함께 진행돼 방문객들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지난 30일 일본인 개별 관광객들을 대상으로 운행하는 2019 고토치 셔틀이 합천을 첫 방문했습니다. 일본 관광객들의 감성을 충족시키기 위해 합천의 관광지에서 다양한 콘텐츠를 준비하는 등 합천 관광시대를 열고 있습니다.
한국관광공사 공모사업 선정으로 진행된 고토치 셔틀은 올해 12월까지 운영될 예정이며 합리적인 가격으로 입장료, 점심 식비까지 모두 포함한 당일 코스 여행 상품으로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이번 첫 방문 인원은 총 18명으로 합천 첫 방문을 기념해 문준희 합천군수가 직접 고토치 셔틀 이용객들을 맞이하는 등 감사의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어린이날과 어버이날을 맞이해 모노레일 무료 시승 이벤트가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서 시행됐는데요. 정식 개장은 17일 금요일이지만 어린이날에는 어린이를 동반한 가족들에게, 어버이날에는 카네이션을 단 부모님을 동반한 가족들에게 무료 시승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합천 영상테마파크 모노레일은 영상테마파크와 청와대 세트장을 연결하는 490m로 2량 1편성으로 최대 60명이 탑승하며 탑승에서 하차까지 약 10분 내외로 소요됩니다. 특히 황매산 철쭉제와 영상테마파크 야간 개장에 합천 영상테마파크 모노레일까지 더해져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로 합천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줄 예정이며 합천의 또 다른 랜드마크로서 큰 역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합천군 불교연합회는 지난 23일 불기 2563년 부처님 오신 날을 봉축하는 자비광명 평화의 탑 점등식을 개최했습니다. 합천읍 금강 예식장에서 문준희 군수와 관내 기관사회 단체장을 비롯한 불자 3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개최된 이번 행사는 찬불가 교시를 시작으로 육법 공양, 삼귀의례, 봉축 점등사, 내빈 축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자비광명 평화의 탑은 온 세상이 자비롭고 아름다움으로 가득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5월 15일까지 밝히게 되며 합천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합천군 불교연합회는 점등식 행사에서 지역 교육발전을 위해 써달라며 합천교육발전위원회에 교육발전기금 300만 원을 기탁했습니다. 제7회 하찬석 국수배 영재대 정상기념대국이 지난 2일 합천군 문화예술회관에서 펼쳐졌습니다. 이번 대국에는 문준희 합천군수, 하성용 합천국 바둑협회장 등이 참석했으며 바둑TV를 통해 전국으로 생중계됐습니다. 지난 3월 15일 개최된 하찬석 국수배 영재 바둑대회 우승, 준우승자인 문민종 2단과 강우혁 2단이 현 한국 랭킹 2위와 6위에 올라있는 신진서, 신민준 9단과 격돌을 벌였습니다. 부대 행사로는 프로기사 5명의 지도 다면기가 있었으며 다면기에는 합천군 바둑협회, 대구 바둑협회 회원 등 40여 명이 참석해 기념대국의 열기를 더했습니다.
합천군은 지난 23일 군청 2층 소회의실에서 전 실국 직속 기관장 및 부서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2019년 양질의 청년 일자리 발굴 보고회를 가졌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현 정부 최우선 국정과제인 일자리 창출 분야 현안 사업들을 총체적으로 검토하고 상대적으로 취약한 청년 일자리 발굴을 위해 부서별로 제출한 농촌 현장체험 코디네이터 사업 등 27건, 7억 4,200만 원의 434개 일자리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합천군은 이번 보고회를 토대로 정부 일자리 시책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국도비 보조사업 예산 확보와 국민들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하는 등 군정의 모든 역량을 집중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합천군은 2017년부터 부군수를 일자리 대책본부장으로 TF팀을 구성하는 등 정부의 일자리 정책을 선도적으로 추진해 분야별 양질의 지역 맞춤형 일자리 발굴 등 타 지자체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합천군과 경남발전연구원 역사문화센터는 지난 24일 합천박물관 대강당에서 다라국의 도성 성산이란 주제로 성산토성을 국가사적으로 승격하기 위한 학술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학술대회는 문준희 합천군수의 환영사를 시작으로 성산토성의 구조와 특징, 옥전 고분군과 성산토성과의 관계 등 5가지의 주제 발표가 이뤄졌으며 발표와 관련한 종합토론이 진행됐습니다. 합천군은 이번 학술대회에서 나온 전문가들의 의견을 정리해 성산토성 사적 지정의 당위성을 위한 자료로 활용함으로써 사적 지정 및 유적의 복원, 정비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 기념물 제293호인 성산토성은 사적 제326호 옥전 고분군을 조성했던 다라국 지배층들의 생활 유적입니다. 경남 지체장애인협의회 합천군 지회는 지난 26일 합천체육관에서 제25회 합천군 장애인 복지 증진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문준희 합천군수, 김덕선 경상남도 지체장애인협회장 등 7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장애인의 사기진작과 인식 개선 및 사회 참여 확대 분위기 조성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행사 순서는 색소폰과 하모니카 연주 공연, 표창장 수여 및 장학금 전달, 축사 등의 일부 기념식과 노래자랑과 경품 추첨이 진행된 2부 어울림마당으로 진행됐습니다. 이날 기념식에서는 문준희 군수가 종합사회복지관 별관 피난로 설치 지원 등에 대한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문 군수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더불어 잘 사는 지역사회 여건 조성과 보호작업장 신축 지원에 힘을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대표적인 어르신 생활체육축제인 제3회 합천군 협회장기 게이트볼 대회가 지난 30일 국민체육공원 게이트볼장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날 총 40개 팀 350여 명의 게이트볼 선수가 참가해 회원간 건강과 우호 증진을 도모하면서 서로의 기량을 마음껏 뽐냈습니다. 게이트볼은 어르신들의 건강 유지와 여가 선용을 위한 최고의 스포츠로 각광받고 있으며 합천군은 게이트볼을 통해 건강도 챙기고 회원 간의 단합과 결속도 다지는 계기가 되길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알림마당입니다. 철쭉 3대 명산인 황매산의 철쭉제가 4월 27일부터 5월 12일까지 열립니다. 아름다운 철쭉 군락지를 감상할 수 있는 이번 축제에서는 철쭉 제례를 비롯해 다양한 부대 행사와 먹거리가 함께 마련됩니다. 본격적인 봄의 향취를 만끽할 수 있는 철쭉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